안녕하세요. 한국아덱스 기술영어팀에서 방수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준수 대리입니다. 저번 온라인 아카데미 일 강에서는 국내에서 보편적으로 시공되고 있는 방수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탕면의 종류에 따라 방수 시공을 할 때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바탕면 중 최근 목조주택이나 단독주택, 상업용 건물 등에서 많이 사용되는 건식 벽체 바탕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식 벽체라고 하면 시멘트면, 콘크리트면이 아닌 석고보드처럼 건식으로 세워지는 바탕면을 말합니다. 주로 시공되는 건식 벽체는 석고보드, CRC보드, 합판, 샌드위치 패널 등이 있습니다. 더욱 다양한 건식 바탕면이 있지만 오늘은 이 네 가지 바탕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석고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석고보드는 석고를 주 원료로 하여 톱밥, 섬유, 펄라이트 등을 혼합 후 두꺼운 종이를 붙인 바탕면입니다. 석고를 주 원료로 하기 때문에 석고보드는 기본적으로 물을 잘 흡수합니다. 물을 잘 흡수한다는 것은 석고보드와 방수재의 접착력이 잘 나온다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물을 빨리 흡수하기 때문에 오픈타임, 즉 겉마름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양생을 위해서 흡수면 프라이머를 도포하면 바탕면에 충분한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겉마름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겉마름 현상이란 바탕면의 흡수율이 높을 경우 방수재의 안정적인 양생을 방해하는 요소로서 이 겉마름 현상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더욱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석고보드 표면에 묻어있는 먼지 제거입니다. 공사 중 발생하는 먼지나 이물질들이 표면에 묻어있어 이는 방수재의 접착력을 방해합니다. 완벽한 먼지 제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통해 먼지 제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주의할 사항은 조인트의 완벽한 고정이 필요합니다. 석고보드는 무게가 가벼워 약한 충격에도 조인트의 움직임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인트의 완벽한 고정을 통해 움직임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또한 타카핀이 노출되거나 석고보드의 코너, 조인트 부위가 파손됐는지 등을 확인하여 보수 작업을 한 후에 방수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CRC 보드입니다. CRC 보드는 보통 시멘트 보드라고 많이 불립니다. CRC 보드의 정식 명칭은 섬유 강화 시멘트판으로 시멘트, 규사와 함께 셀룰로이스 섬유가 고압 처리된 건식 바탕면입니다. 시멘트 보드는 뛰어난 내수성을 가지고 있으며 온도와 습도에 따른 길이 변화가 적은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로 물이 사용되거나 습기가 많은 곳에 시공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화장실, 욕실에 시공이 많이 되며 석고보드가 시공이 힘든 외부, 그리고 충격의 위험성이 있는 공간 등에 쓰입니다. CRC 보드의 방수 시 주의점은 방금 석고보드도 물 흡수율이 높아 겉마름에 주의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CRC 보드의 물 흡수율은 훨씬 높은 편이기 때문에 방수재의 안정적인 양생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에 반드시 CRC 보드에 방수를 할 경우 흡수용 프라이머를 최소 이 회 정도는 도포 후 시공을 권장합니다. 또한 CRC 보드는 시멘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표면에 먼지나 이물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재단 과정에서도 많은 먼지가 발생하여 표면에 묻기 때문에 이는 방수재의 접착력에 있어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CRC 보드는 더욱 신경을 써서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흡수면 프라이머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CRC 보드는 시공성이 떨어지는 것도 단점입니다. 주 재료가 시멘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무게가 석고보드 대비 무겁습니다. 또한 절단 가공 시 제품이 부서질 위험성도 있습니다. 다음은 합판입니다. 합판은 목재의 얇은 판을 나뭇결 방향이 서로 직교되도록 붙인 것입니다. 합판은 생산 방식에 따라 일반 합판과 오에스비 합판으로 나뉠 수도 있으며 합판의 표면에 따라 방수 합판, 방화 합판 등 특수 합판으로 구분이 됩니다. 어떠한 합판이든 기본 베이스는 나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과 습기에 취약합니다. 물과 습기에 노출되었을 경우 뒤틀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뒤틀림에 대한 가능성을 대비해야 합니다. 만약 뒤틀림이 발생하더라도 그로 인한 방수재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 조인트의 완벽한 고정이 더욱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석고보드, CRC보드 등과는 다른 프라이머의 선택이 필요합니다. 합판은 물을 흡수하면 뒤틀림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도포하여 뒤틀림을 방지하고 표면의 접착력을 증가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샌드위치 패널입니다. 샌드위치 패널의 바탕은 많은 분들이 철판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샌드위치 패널은 철판 위에 코팅이 입혀진 바탕면입니다. 이 코팅은 패널의 종류, 제조사 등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불소 코팅 혹은 실리콘 폴리에스터 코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불소 코팅은 외부의 물을 전혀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방수재와의 접착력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잘 아시는 실리콘 코팅 또한 물을 튕겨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접착력이 좋게 나올 수가 없는 바탕면입니다. 그래서 샌드위치 패널에 방수를 할 때에는 접착에 매우 불리하기 때문에 접착력을 좋게 만들기 위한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그라인딩을 하여 코팅면을 벗겨내고 철판면에 스크래치를 주는 것입니다. 이 작업을 통해 철판의 접착 면적을 넓게 만들어주어 방수재의 접착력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철판면은 코팅면보다 나을 뿐 접착에 좋은 바탕면은 아니기 때문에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도포해줘야 합니다. 샌드위치 패널은 수축, 열 변형 등으로 인해 조인트 부위의 움직임이 크니 절대 탄성이 없는 방수재는 시공하면 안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가지 건식 바탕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방수 시공에 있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방수를 하기에 최적의 바탕면으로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방수에 좋은 바탕면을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계속 말씀드린 프라이머 작업입니다. 프라이머와 함께 어떤 작업들을 통해 바탕면을 방수에 적합한 바탕면으로 만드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온라인 아카데미 편에서 더욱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